안녕하세요. 평택 부동산 에이스 대표 배석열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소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사무소는 평택역 이 번 출구 서부역 광장 왼쪽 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택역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쉽게 찾아오실 수 있고요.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원평 제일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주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사무소에서는요, 앞쪽에 있는 상가들과 다가구 주택의 원투룸, 그리고 역세권 아파트, 앞쪽 일 번 출구 쪽에 오피스텔, 어, 중심상가의 상가들을 위주로 해서, 어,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주변 아파트들은요, 구축이긴 하지만 매매나 전월세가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원투룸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갑자기 몰려드는 바람에 원투룸 매물도 지금 거의 없는 상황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어, 평택역 주변에 주거를 희망하시고 아파트나 어, 원투룸을 원하신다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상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이제 필요하신 분들 미리미리 문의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어, 응대해 드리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귀하고 소중한 인연의 믿음과 신뢰로 행복을 중개하는 부동산 에이스 공인중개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